지금 윤게바라랑 시간이 좀 남아서 카타르 도하 공항에 면세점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검사 마치고 입국 심사? 출입국 심사라 그래야 되나?
입국 심사지.
입국 심사 마치고 이제 막 가방 찾아가지고 저는 핸드폰이 맛이 갔고 윤게바라의 핸드폰으로 어떻게든 찾아왔는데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 낚여나면 카디큐.
카디큐웨이라는 곳에 일단 숙소가 있어서 코이 발음도 안 나 이거. 우리 목적지가 어디죠?
아야소피아입니다. 아야소피아.
네, 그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럽 쪽으로 넘어가려고 지하철 지금 벌써 넘어왔다네요.
넘어왔어 벌써.
넘어와서 지하철 카드를 사는데 조금 <laughs> 졸라 힘들게 물어물어 가면서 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일단 나왔습니다.
뻘짓 뻘짓 20시간, 아 20분. 어때? 유럽의 코크가.
야, 개 시원해. 아, 치즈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가까이 좀 클로즈업 해줘.
조금만 조금만 해서 먹어봐. 뜨거울 것 같아.
클로즈업 해줘.
뜨거울 것 같아.
아, 맛있는 냄새 아직까지 지금 벌써 나, 그치?
뜨겁지? 어때? <laughs> 뜨거워, 개 뜨거워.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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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딱 발라야지. 와우.
가끔
까끔. 이걸 찢어서 고기를 올리고. 그러니까 이게 나 이게 진짜 맛있어 보여. 이게 진짜 맛있었어.
고기 올리고 고기 하나 더 올리고.
라이스를
아, 유재는 밥을 좋아하는구나 보니까.
아니 이게 찰떡인 것 같아. 역시나 뜨거워. 존나 허버허버 거릴 것 같은데?
어때요? 어떠냐고.
염소고기 있지? 아야소피아.
이게 원래 올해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냥 뮤지엄이었어. 박물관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여기가 이제 교회로 쓰인 거지.
교회.
근데 이제 올해 이 이슬람 모스크로 바뀌었어. 옛날에는 오픈된 시간이면 언제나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예배 시간에 못, 기도 시간에 못 들어가지. 그런
기도 시간에 못 들어가고. 지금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는데 기도 시간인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리시죠?
지금 이슬람 기도 시간이라 박물관도 못 들어갑니다. 여기가 원래 박물관이었다가 모스크로 바뀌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지금 계단 끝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드디어 입장. 대박. 와, 진짜 대박.
아, 남자 여자 들어가는 길이 다른가 봐.
이게 완전 다 갈려있네, 여자는 머리카락을 가려야 되고 남자는 발을 씻고 들어가는데.
와, 원래 저 위에 2층 올라갈 수 있었어. 그러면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봤거든.
For a getaway, car top down, and we're driving just to feel young. Moving away to the sea. Moving away, can't you see? Sand in your feet, feel the breeze in the summertime, stars in the sky, one
이제 처음 본 소감이 어때?
장난 아니야.
존나 웅장하지?
엄청 웅장하고 조금 뭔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조심해야지, 예배당인데.
아까 너가 말한 게 저 가려놨던 게 그런 거지. 그런 의미들이지.
그거야. 그런 의미지. 원래 저 위에 올라가면 더 멋있거든. 이게 글자 하나하나마다 의미가 있어. 그건 까먹었다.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봐. 기둥마다, 큰 기둥마다 이렇게 하나씩 있거든. 그 당시에는 이게 다 오픈돼, 여기 그 당시에 이게 다 오픈돼 있었어.
아, 저거 지금 있는 거?
지금은 안.
time moving away to the sea. Moving away, can't you see? We'll drink honey by the ocean, it's our favorite potion. Come on, baby, let me tell you one time that our days will never end, yeah. No, our days will never end, yeah. No. Come on, baby, let me tell you one time that our fire, that I love it, and you never break apart. And we're moving away to the sea. Moving away, can't you see?
네, 지금 다리에서 다들 고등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잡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짱이지, 엄청 많지.
<laughs> 근데 잡은 게 보이지가 않네. 다 뚜껑을 덮어놔서.
그러니까 좀하네.
좀하네? 저 낚시를 하고 계시노. 많이 <laughs> 잡으셨노? 많이 잡으셨노? 슬쩍? 없네. 만선의 꿈은 오늘도. 어이? 이건 뭐야? 미끼? 미끼인가 보네 이거. 미끼인 것 같아요. 좀 많이 잡혀야 되는데 다 빈통밖에 못 봤어.
아니야, 많아.
아, 많았어? 봤어?
쪼만해, 요만해.
완전 요마 조그만한 걸로?
고등어 새끼를 뭐라 그러지? 정어리?
정어리? 정어리.
모르겠다.
정어리는 모르겠다. 하여튼 저거야? 저거? 이거 컵에 담겨있는 거 말하는 거야 이거?
아, 저만큼 있어.
이게 지금 잡은 거야? 아, 저렇게.
있지?
오, 이노. 이노. 야, 이 아재가 <laughs> 자리를 잘 잡았노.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저만큼씩 있던데?
아, 그래?
어.
다른 사람, 아, 다 빈통인데 그냥 그때그때 좀 꺼내서 가져가나? 고등어가 좀 예민한 고기잖아.
모르겠어.
그 우리나라에 보면은 고등어 침 넣어가지고 그 뭐지? 전국으로 배달하는, 택배 배달하는 사람들 있잖아. 예쁘누. 아주 탁 트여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제일 솟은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 목적지입니다. 목적지 이름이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갈라타 타워.
갈라타 타워.
<laughs> 뭐라고 말씀하셨죠? 야, 뭐라고 했지 하면 되지.
뭐라고 말씀했지? 갈라타 타워로 가고 있습니다. 아, 햇빛 많이 받으니까 좀 덥다.
어.
바람 많이 불어서 좋은데 좀 덥네.
여름 날씨 같아. 진짜 크긴 크다, istanbul.
진짜 크다.
오늘 갈라타 타워까지 보면은 임무 완수.
오늘 우리 일정은 여기 파라솔 같은 거 하나 있으면 개꿀이겠다.
응?
파라솔 같은 거 있으면 펴놓고 바람만 맞으면 시원하잖아.
아, 조그만한 걸 사가지고 토막을 내서 미끼로 쓰는 거구나.
저 있던 거? 요거. 이거 작은 거 아니냐? 토막 내는 거.
오, 엄청 크다 이거.
오. 이건 이거 진짜 잡아서 파는 거네.
오, 저게 진짜 작은 거. 이게 진짜 작은 거네.
아, 크다.
아, 저거를 미끼로 해서 이걸 잡는 거구나.
아, 그 조그만한 거 그지?
그거네.
잡았는 줄 알았노.
보내줄 테니까 엄마 모시고 와.
<laughs> 집에 가 엄마 아빠 모시고 와. 오, 크다.
한쪽만 하네.
공연하나? 오늘의 초대 가수 모시겠습니다.
어때요? 어때? 맛은? 맛있지?
그치? 지금 주문한 게 우리 오징어 튀김 하나 시킨 거지. 오징어리? 그런 거랑 고등어. 저희가 주문한 고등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살이 장난 아닌데? <laughs> 생선제 합수 형이 추천을 잘해준 후. 와우, 따발적이고. 왜?
찍으면 안 되나 보다.
왜? 왜? 나 지금 좀 당황했어.
어, 나도. 난 못 알아들었어. 뭐라 그러는지. 영어로 말했으면 알아들었을 텐데.
근데 뭐 어떤 뭐 제스처를 취했어?
어, 막 이렇게 하는 거.
뭐라고? 아, 그 여기는 일단 접자.
찍으면 안 되나 봐. 어, 얼굴만.
갈라타 타워가 눈앞에 보입니다.
There won't be one more time, so we gonna do this tonight. There won't be one more time, so we Gonna do this tonight. There won't be one more time, so we gonna do this tonight. There won't be one more time, so we gonna do this tonight.
무사의 숙소인 데까지 왔습니다. 카디큐이. 카디퀘이.
쿨, 멋있어.
무사히 도착한 기분이 어떠신가요?
존나 멋있지 않냐? 이거 배 타고 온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배 타고 한국 사람이 이렇게 온 사람이 누가 있겠어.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접하기 힘든 거지, 그지?
항상 새로운 경험은 멋있는 거야.